안녕하세요. 온나라TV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대전시 서구 탄방동에 잘 지어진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매물 위치에는 대단위 아파트들이 모여있고 탄방역과 시청역 인근으로 대전광역시청을 포함한 공공기관들이 밀집해 있어 주변 상권이 매우 활발하게 유지 및 운영되고 있는 임차인들의 임대 선호지로 찾는 탄방동이라 하겠습니다. 연간 수익으로 4,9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고 주변 대기업 및 대형 상권의 인프라가 좋아 상가와 주거공간 모두 임대 수요가 풍부한 위치여서 임대사업이 처음이셔도 손쉽게 임대할 수 있는 똘똘한 부동산으로 추천드립니다. 좋은 매물이니만큼 기다려주질 않으니 문의사항은 빠르게 영상 하단의 연락처로 전화해주세요. 건물의 층수는 4층으로 세대수는 총 17세대입니다. 1층에는 상가 1개와 원룸 1개, 1.5룸 1개를, 2층과 3층에는 각각 원룸 4개와 1.5룸 1개씩을 설계하였습니다. 4층에는 원룸 3개와 1.5룸 1개를 설계해 수익형 부동산으로 적합하게 준비하였습니다. 전 세대에는 옵션으로 에어컨, 세탁기, 냉장고, TV, 침대, 쿡탑, 전자레인지, 스마트 도어락, 비디오폰 외에도 의류와 신발 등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도록 옵션을 많이 설치해 임차인들의 선호도를 확인했으며 4인승 승강기가 설치되어 편리성의 경쟁력도 갖췄습니다. 상가주택 매매 가격은 11억 5천만 원입니다. 임차 보증금이 총 4억 1,900만 원과 대출 4억 원을 활용했을 때 실투자금 3억 3,100만 원으로 매입 가능합니다. 연간 월세 4,920만 원에서 이자 비용 3.9% 계산분을 제외하고도 순수익으로 3,360만 원이 창출됩니다. 월세로는 매월 280만 원을 순수익으로 내는 수익률 10.15%의 좋은 매물입니다. 남선공원으로 운동 및 산책도 나오시고 순월세 280만 원을 벌어주는 내 건물도 한 번씩 들르셔서 뿌듯함도 느끼시는 좋은 부동산이 될 것입니다. 매물 설명은 이만 간략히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온나라TV 정소장이었고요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